서서히 고통스러웠던 강제이주가 이제 끝나갑니다. 끝나는 이 강제이주를 통해서 만나는 이 새로운 땅, 지금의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 또 그들에게 또 많은 또 새로운 고난을 제공하게 됩니다. 여기 나오는 지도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강제이주의 그 경로가 여정이 얼마나 험난했는지. 그래서 지금의 이제 사실상 시베리아 횡단 철도를 타고 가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카자흐스탄 쪽으로 이제 내려옵니다. 그래서 카자흐스탄에서 내려와서 다시 이제 중앙아시아 각지로 이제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6,000km가 되는 이러한 여정, 그리고 오른쪽 사진에 있는 것처럼 이 화물칸, 화물 차량에 무자비하게 실려서 왔던 그 여정이 이제 끝났습니다. 사진에 보시면 정말 사람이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기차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밖에서 문을 잠궈 버리고, 그리고 이 기차 안에는 화장실도 제대로 없습니다. 어떤 분이 이제 말씀하신 기록에 따르면 어떤 기준인지는 모르겠지만 소련 병사들이 원하면 기차를 세워서 문을 열어줍니다. 그러면 화물 차량에 있던 고려인들이, 우리 한인들이 우르르 나와서 일단 화장실을 먼저 찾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내린 곳이 허허벌판이거나 아니면 뭐 기차역일 수가 있습니다. 뭐 허허벌판이면은 정말 나무 뒤에서 어디에 숨어서 그런 생리현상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간이 기차역이라든지, 사실 뭐 그 당시에 기차역 해봐야 얼마나 시설이 좋았겠습니까? 제대로 된 화장실도 없었고, 그래서 연해주 한인들은 기차에서 뛰쳐나와서 정말 누가 보든지 말든지 상관하지 않고 어쨌든 가장 먼저 이 생리적 현상을 갖다가 빨리 해결했습니다. 부끄러움은 그때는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일단 살아남아야 됩니다. 얼마나 비극적입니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이러한 1937년 8월 20일부터 시작된 연해주 한인들의 강제 이주에 대해서 이 러시아 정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사실상 이들에게 정말 진정 어린 그런 사과를 한 경우는 없습니다. 저는 이것이 안타까운 겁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고통을 받아야 되냐. 하나의 이유는 있습니다. 국가 없는 백성, 국가 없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정말 고통스러웠던, 정말 차라리 죽는 것이 더 나은 그런 강제이주의 여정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도착한 곳은 지금 현재 카자흐스탄과 중앙아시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것을 하나 이해하셔야 됩니다. 기후입니다. 자, 연해주는 바닷가 옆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해양지대입니다. 겨울에는 아주 춥고 정말 바닷물이 얼만큼 추운 곳이죠. 그렇지만 함경북도와 이 연해주는 지척이었기 때문에 사실상 큰 어떤 기후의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두만강을 건너간 이 조선의 백성들이 또 그의 후손들이 연해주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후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았습니다. 아주 익숙한 기후죠. 그런데 강제주를 당해서 도착한 이 중앙아시아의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은 전혀 반대의 기후입니다. 매우 건조한 반사막 기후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실크로드의 중간 기착지, 교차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오아시스를 중심으로 해서 도시가 만들어졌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반된 기후 때문에 또 많은 또 노인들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 힘든 그 강제이주를 거의 한 달 넘게 당하면서 간신히 살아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기후는 늦가을이고 또 아주 건조한 기후였기 때문에 사실은 이 기후변화로 인해서 많은 연해주 한인의 노인들이 또 목숨을 잃었습니다. 특히 과거 실크로드 중심지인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사마칸드, 부하라 등은 모두 강을 끼고 있는 오아시스 도시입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강을 끼고 있는 이러한 도시들을 제외하고는 사실은 밖에 나가면 반사막화된 그런 황무지들이 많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낯선 곳에 도착하자마자 기후가 달라서 사망하는 경우도 있었다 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문제는 뭐겠습니까? 도착하면은 집을 제공한다 라고 약속을 받고 기차를 타고 왔습니다. 그런데 지친 몸을 누일 곳이 없었습니다. 정말 아무도 준비가 안 됐습니다. 실제로 도착하면 집이 준비되어 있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런 비인간적인 그런 무자비한 그러한 그 기나긴 고통의 여정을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분명히 공문서에 보면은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공화국들은 강제이주를 당하는 연해주 한인들을 위해서 거주할 수 있는 곳을 준비해 두어야만 됩니다. 그래서 이 기밀문서, 이미 우리가 보았던 그 문서에서는 모스크바 중앙정부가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공화국의 한인들을 위한 거처를 만들라고 명령을 한 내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공화국의 이 관료들이 이 명령을 갖다가 제대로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무시했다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고통스러운 기나긴 그 강제이주 예정이 끝나서 도착한 곳에서조차도 이들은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공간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정말 이제 뭐 갈 때까지 간 겁니다. 더 이상 이제 더 뭘 이제 어떤 고통이 또 기다리겠습니까? 이보다 더한 고통이 또 있겠습니까? 철저하게 이 소비에트 정부에 의해서 연해주 한인들은 정말 이 농락을 당한 것입니다. 사실 어느 하나 이들을 위해서 제대로 준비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더 이상 갈 곳은 없습니다. 그러한 긴 시간 동안 이제 이주를 당했고 도착했습니다. 이제 다시 새로운 지역에서 새로운 생활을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자, 연해주에서 우리 연해주 한인들이 처음 이곳에서 살기 시작했을 때는 연해주 개발이라고 하는 호재가 있었습니다. 일자리가 있었고 또 그 일을 통해서 돈을 벌고 또 거기에 정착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강제주를 당하고 도착한 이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어느 누구도 도와주지 않고 또 연해주와는 다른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연해주 한인들은 결심합니다. 이제 우리 스스로 다시 일어서야 된다. 더 이상의 비극은 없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힘을 모아서 이 낯선 땅에서 또 제2의 정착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 그래서 정말 이주하는 과정에 정말 억울하게 떠나보낸, 비참하게 떠나보낸 가족들을 뒤로하고 이 살아남은 가족들을 위해서 또 팔을 걷어붙이고 또 스스로 일어나기 위해서 또 우리 연해주 한인들이 제2의 정착을 준비하게 됩니다.